안녕하십니까, 건축사 김선용입니다.
어떤, 오늘은 어떤 콘텐츠를 저희가 찍게 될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이버 지식인에 하루에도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엉뚱한 질문들도 많고 또 전문성을 요구하는 질문들도 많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어, 한번 제가 답변을 달아줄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이 있는지 보고 제가 아는 그런 지식들을 좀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콘텐츠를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어, 유튜브 컨텐츠 중에 최재천 교수님의 그 컨텐츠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이런 네이버 지식인에서 어, 지존 등급까지 어, 이십 주 안에 만드는 그런 컨텐츠를 찍어서, 찍으셨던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분은 그분만의 전문 분야가 있지만 저는 또 저만의 건축 분야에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네, 시험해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질문들, 어떤 질문들을 주로 다루실 것 같아요?
어, 제 전문 분야인 아무래도 건축에 관련된 게 좀 가장 많지 않을까. 건축이나 시공 아니면 이런 가구나 공간 배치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좋아하는 분야 자동차나 아니면,
중고차 잘 사는 거?
아, 맞아요. 그 자동차 관심이 많다 보니까 좀 중고차, 예, 제가 취미가 화장실에서 핸드폰 보면은 어, 엔카 이렇게 들여다보는 게 제 취미거든요. 그래서 딱 보고 시세랑 연식이랑 봤을 때, 키로수 봤을 때, 아, 이게 좀 생각보다 저렴하다 하면, 아, 이거 사고가 있겠구나, 이렇게 딱 보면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제가 엔카 많이 들여다볼 때는 차 위에 꼬리표처럼 이렇게 금액이 다 이렇게 눈에, <laughs> 아, 저 십오 년식 이천만 원 뭐 이렇게.
우영우 아니에요? 우영우.
<laughs> 아, 우영우 정도까지는 뭐 외우지는 못하는데, 어, 진짜 관심 있게 봤을 때는 네, 그렇게 막 차 위에 꼬리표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우영우가 고래 보이듯이.
저희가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시작을 하는데 혹시 이름에 대해서 생각해 본 게 있으신가요?
어떻게 보면은 지식인이라는 곳에 굳이 찾아가서 이런 질문들을 검색해보고 제가 아는 것들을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컨텐츠다 보니까 어, 간섭하고 뭐 상관하고 이런 거 단어들이 떠오르다가 조금 가볍게 오지랖이라는 단어가 생각났고, 합성어니까 요즘에 많이 나오는 오지라퍼로 해서 네, 건축사의 오지라퍼.
제일 중요한 첫 단계죠. 네이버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근데 어, 아이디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었어 가지고, 음, 이건 항상 저는 끄고 가입을 합니다. 선택사항 끄고요. 지존 아키. 오! 멋진 아이디입니다. 오! 됐습니다.
아이디 지조나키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잠깐 메일이 왔는데. 네, 축하 메일 다 읽고. 저는 이엔에프제이라서 그런지 여기에 몇백 개 떠 있으면 정말 불편해요. 항상 모든 알림을 읽어서 다 끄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끔 오는 스팸 메일도 보면은 꼭 여기에 이거 스팸 신고가 있습니다. 예, 이 제가 스팸 신고를 누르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안 갈 수 있는 버튼이기 때문에
정의 구현이네요. 정의 구현.
<laughs> 일종의 정의 구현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 먼저 건축사님 등급을 먼저 한번, 현재 등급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음, 프로필 바로가기 평민이고요.
네.
답변 아직 없고.
그러면은 일단 가볍게 가장 마음에 드는 질문을 하나 선택을 하셔서 가볍게 한번 답변을 남겨볼까요?
네. 음, 네. 어, 잠깐만요. 근데 뭐지? 열세 살 연하녀를 만나기 위해서 해야 할 노력. <laughs> 아, 이런 것도 연애 상담도 하는군요.
외모가 순하게 생겼고 키 백칠십 중반인 서른다섯 살 남자가 무슨 직업 가지면 가능할까요?
건축사님이랑 동갑 아니에요?
어, 저랑 제 친구, 저는 <laughs> 아닙니다. 저는 유부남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먼저 건축을 입력해 볼게요. 건축 최신 순으로 봐야겠죠? 어, 예, 이런 거 좋아요.
건축학과 친구들 옛날 그림 그리고 모형 손으로 만들기 이런 거 가지고 저는 정말 미적 감각이 단 일도 없고 손재주도 안 좋습니다. 도시공학과를 가도 될까요?
아, 누가 다르셨네. 도시공학의 도시설계. 근데 공학과는 도시설계가 있긴 하지만 거의 공학에서는 설계를 교양처럼 하고 설계에서도 공학을 교양처럼 하기 때문에
도 안녕하세요 붙여야겠죠? 안녕하세요. 도움 되시길 답변 드립니다. 음,
어, 건축공학도 어, 모형을 만들기보다는
이공계이기 때문에 어,
오.
어, 첫 질문을 했- 달았습니다. 네, 이 두 시간 전에 답변 달으신 우주신보다는 더 좀 디테일하게 달았다고 자부할 수 있겠네요. 네, 다음 또 볼까요? 오, 주택 설계비 환불이 가능할까요? 이런 건 건축사랑 상담하셔야죠.
답변을 먼저 볼게요. 아, 질문 먼저 볼게요. 제가 어렸을 때 저한테 꿈이 있어서
이십일 년 삼월에 아파트 매매하고 큰 결심을 하셨네요.
설계 건축사 설계 비용 전에 천오백을 주고 설계 의뢰를 했고 사정이 안 돼서 설계 작업은 미뤘습니다. 건축사는 초안을 세 번 정도 대략적 형태의 건축 설계 보내주셨고 설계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기도 했지만 당장 건축할 수 없는 금전적 문제도 있어서 설계 작업을 잠, 잠정 보류시켰습니다.
설계 마무리 안 돼, 설계 천오백 안 되더라도 환불이 가능하다면 법적으로 얼마까지 환불을 요구할 수 있을까요? 아, 요거 설계비는 이게 주어진 정찰제가 아니다 보니까 건축사마다 매기는 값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 건축사의 역량, 그 작품에 대한 느낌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선정하시기 전에 진짜 많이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보통은 허가가 나냐 안 나냐로 그 많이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인허가 득하고 나서 잔금을 치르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한 번에 천오백만 원을 처음부터 어, 모든 설계비 백 퍼센트를 받고 시작하는 건축사 사무소 드물긴 하지만 어, 이 건축주님 되게 좋으신 건축주님이신 것 같아요.
답변은 설계 사무실과 협의하셔야 할 거예요. 보통 가설할 때도 평당 기준을 지불하고 본설할 때도 평당 기준을 지불하는 남의 계약 조건, 아, 님의 계약 조건 때문에 모르겠지만 협의가 좀
네, 정답을 미리 써주셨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설계라는 게 건축을 발전시키지 못하는 주안점인 것 같아요. 그 건축사와 함께 땅에 가서 땅에 만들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그려나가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저희 건축사 사무소 홍보 같네요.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 번 정도 대략적인 형태의 설계를 보내주셨다. 와, 세 번. 안녕하세요. 초안 작업은 어, 이미 설계 작업에 착수한 단계라고 보, 보실 수 있습니다.
꿈을 잠정 보류하신다는 점. 아, 저는 이엔에프제이이기 때문에 먼저 공감을 하겠습니다. 정, 네. 그동안 꿔오셨던 꿈을 잠정 보류하신다니 아쉬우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인사는 꼭 꿈을 이뤄주세요. 아, 지금 당장은 어, 보류하셨다. 꿈이 꼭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답변이 완료됐습니다. 아, 주택 설계비 이 분 내공 백인데 당선되면 좋겠네요. 선정해 주십시오. 공사비, 비 때문에 천장이 새서 사람 두세 명 불러 공사한 뒤 조치하겠다고 했습니다.
자재비, 인건비 포함해 엄청난 비용이 들지만 저희 신뢰 비용이 상상처럼 되는 건 피해야죠. 근데 상대방이 자재비를 먼저 입금하라고 하네요. 인터넷 입금 아니고 그 사람이 직접 명함을 건네면 사기 의심이 그나마 들었지만 여전히 불안합니다.
여기도 인사 먼저.
세요. 아,
여기도 공감을 먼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폭우로 비가 새서 어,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식으로 지불하게 됩니다.
약소하게라도 계약서를 작성하신 후 어, 시, 공사를 맡기시는 게 안전한 방법입니다.
공사 규모가 크다면 하자보증 이행증권을 발행할 수도 있지만
음. 어, 상, 생각보다 제가 질문할 수 있, 아, 답변을 달 수 있는 지, 질문들이 꽤 있네요. 제네시스 차종을 두 대 계약 걸어, 어,
전문 분야네요.
하나는 지브이 칠십, 하나는 지브이 팔십 신차죠. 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걸으실 텐 이거 제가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지브이 칠십을 구매했어서, 네,
네, 모두 계약하시고 먼저 차 나오는 일정이 정해지면 나중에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어, 딜러분과 협의하세요.
이분도 공감을 먼저 해드릴까요? 좋은 차를
구매하신다니 어, 축하드립니다.
공감 인형이네요.
<laughs> 네. 아, 광고로 오해하시진 않겠죠? 자, 마지막 하나.
싱크대 배수구 곰팡이. 전에 살던 곳들은 크게 안 그랬는데 이번 이사 온 집은 이사 올 때부터 싱크대 배수구 안쪽에 엄청 곰팡이가 피어 있어서 싹 닦고 좀 지나니까 또 그러고 이틀 전에 또 청소했고 어제는 어, 하루 종일 밖에 있어서 싱크대 사용을 안 했고 그래서 설거지는 싱크대 배수구 안에 검게 곰팡이가 잘 닦았는데 왜 이런 걸까? 어떻게 하면 곰팡이 오랫동안 할까요?
안녕하세요. 어, 싱크대에서 곰팡이가 핀다니, 어, 속상하시겠어요. 먼저 공감을 해드리고 마음을 열어서 네, 선택받기 제, 제가 만약에, 어, 답변 채택률이 높다면 아마 이 공감 능력일 때문일 것 같아요.
곰팡이 원인은 다양하지만 청소를 해도 곰팡이가 핀다면 트랩 고장을 의심해봐야 할 것 같아요. 만약 트랩 고장이 아니거나 트랩 수, 어, 수 교체 후에도 같은 증상이 발생한다면.
근데 싱크대 배관은 깨끗하게 관리를 해도 그러는 것 같아요. 좀 요즘 같은 여름철에 많이 피긴 하거든요. 자, 네. 어, 오늘 이렇게 약 한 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제가 진짜, 어, 지식인을 검색을 해봤는데, 아, 이걸 그 신 막 이런 높은 고래분들 보면은 왜 이 몇만 개씩 답변을 하시지 했는데, 어, 좀 조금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재밌네요. 제 짧은 지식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부분들도, 어, 굉장히 좀 새로웠던 것 같고요. 어, 이렇게 가끔 저도 들어와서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하면서, 어, 이렇게 좀 답변 달고 제 지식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에 보답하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도 더 많은 답변 달아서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